천사들이 노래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4절이에요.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목자들에게 소식을 전한 천사와 함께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맞으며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찬양해요. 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위해 이 땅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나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